안녕하세요, 고구마마도입니다. 이번에는 에센 신작 코임브라 설명 좀 드릴게요. 이 게임은 포르투갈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음.
예전 포르투갈 대항해 시대 때 이제 포르투갈이 막 융성하게 발전을 하고 있을 때 그 중에 코임브라라는 도시의 발전상을 좀 그린 그런 게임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도시가 막 발전을 할 때 여기 네 가지 영향력 트랙이 있는데 각 트랙이 상인, 학자, 시의회원, 이런 군사력 이런 걸 나타내거든요. 이런 네 개의 분야에서 영향력을 많이 행사를 해가지고 도시를 균형 있게 발전을 시키면 점수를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총 4라운드 동안 게임을 진행하는데 4라운드가 끝났을 때 그냥 점수를 많이 드신 분이 승리를 하는 게임이죠.
음.
일단 게임 시스템은 주사위 drafting이라는 시스템을 차용을 했고요. 주사위를 한꺼번에 굴린 다음에 하나씩 가져가면서 그걸 어딘가에 배치를 해서 액션을 하는 그런 형식의 게임입니다.
오, 네.
우선 개인 보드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세팅은 이런 식으로 하는데 세팅 부분은 한글북을 잘 번역을 해주셨으니까 그걸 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카드 세팅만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이 게임이 이제 캐릭터 카드라는 게 있어서 이게 이제 로마 숫자로 1, 2, 3 카드가 나눠져 있거든요. 1카드만 따로 빼셔가지고 이건 이제 시작할 때 가져가는 카드거든요.
음.
3인플을 할 때는 이제 두 장씩 세 세트를 나눈 다음에 공개를 해서 이런 식으로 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2, 3 카드는 2랑 3을 나눠서 섞으신 다음에 차례대로 쌓고 2에서 차례로 12장을 뽑아가지고 이렇게 깔아놓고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 토큰 배치하는 거는 그냥 룰 좀 보고 하시고요. 이런 것들은. 그러면은 선을 한 명 정하고요. 이거 말고 사자 마커가 여기 있네. 네. 세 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선을 랜덤으로 정해가지고 선이신 분이 여기 1, 2, 3, 4 깃발이 보이실 텐데 선이 여기고 2등이 여기고 3등이 여기다 놓고 하시면 돼요. 이건 라운드마다 매번 바뀌거든요.
음.
3인플이면 4는 안 쓰겠죠. 그냥 이렇게 놓고 하시면 되고요. 그럼 선부터 이제 뭘 하냐면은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이걸 합니다. 선부터 둘 중에 하나를 먼저 하셔야 되는데 뭐냐면 여기 처음에 시작할 때 깔아놨던 1짜리 카드 3더미 중에 내가 원하는 더미 하나를 가져가던가 아니면 이게 순례자 토큰이라고 부르거든요.
음. 네.
순례자 토큰을 여기 보드 중앙에 보시면 순례자 이제 여행 마커를 놓는 네 군데의 칸이 있어요. 네 군데 중에 원하는 데 한 군데에 놓던가 하나, 둘, 셋, 네
음.
자세히 보니까 제 네 칸으로 나눠져 있네요.
개거든요. 나눠져 있습니다.
점선으로.
음.
네 군데 중에 한 군데 놓던가 이 더미를 가져가던가 둘 중에 하나를 선 플레이어가 먼저 선택을 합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플레이어가 똑같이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요.
음.
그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 플레이어는 두 가지를 한꺼번에 다 합니다. 카드도 먹고 놓는 것도 먹고.
오. 네.
그럼 또 역순으로 다시 남아있던 걸 하면 되고 선도 남아있는 걸 하면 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역순으로 한 번 한 번. 네.
그렇게 하면 세팅이 끝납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순례자 마커가 여기 놓여있고 카드 두 장을 가지고 이걸 가지고 게임을 시작하는 거죠.
카드도 네. 예.
근데 처음에 이 캐릭터 카드 받으신 두 장은 요거 그대로 그냥 수행을 해주시고 게임을 시작하시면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카드를 보시면 일단 카드가 구성되어 있는 부분이 우선 이런 뭐 열쇠 모양, 십자가 모양, 뭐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책 모양 이런 식으로 모양이 있어요.
음.
이 모양들은 여기 영향 트랙을 나타냅니다.
네.
거기 올리면 돼요?
네, 여기 이제 색깔들을 그냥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숫자대로 올려주시면 돼요.
음.
이게 초록색 하나면 이제 초록색 하나 자기 마커를 여기에 이렇게 올리는 거, 아, 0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초록색 하나,
죄송합니다. 숫자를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올려놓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나, 회색 하나, 이렇게.
일단 영향력은. 그리고 카드 중에 이렇게 번개 표시가 되는 게 있어요.
네.
네, 즉시 받는다.
이거는 즉시 발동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카드를 받아가는 즉시 거기 옆에 적혀 있는 것만큼 혜택을 받으시면 됩니다.
네. 이거 한 명 움직이나요? 뭐지? 뭐지? 이거?
이런 거는 이제 순례자를 한 칸 옮기라는 뜻이고, 이거는 이 방패죠.
이거.
여기 한 칸 올라가라는 뜻이고, 뭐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직접 하시면 되고, 근데 번개 마커가 아닌 것들은 좀 다르거든요.
네.
개인 보드판을 보시면 일단 번개 마커가 적혀 있는 것들은 번개 표시가 여기 됐죠. 이 옆에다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네. 아하.
그 다음에 받는 것 중에 C라고 적혀 있는 게 있어요.
네.
네.
이거는 여기 C라고 적혀 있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나중에 놓으시면 되고, E라고 적혀 있는 거는 E 밑에다 이렇게 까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C는 C. 아하. 네.
그다음 느낌표가 있는 거는 느낌표가 있는 이 밑에다 까시면 되고, 이게 뭐 C, E 번개표가 있는 이유가 한 라운드가 이제 A phase부터 F phase까지 이루어져 있어요.
예.
그래서 각 phase를 나타내는 알파벳입니다. 그래서 그 phase 때 이 기능이 발동이 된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놓고 해주시면 되고, 번개 표시는 바로 받고 그 외 것들은 해당되는 위치에 놓고 그냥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실제 게임은 어떻게 하냐면 이 세팅이 끝나고 나면 선 플레이어가 이 주사위를 다 한꺼번에 굴립니다. 이게 주사위를 사용하는 숫자가 플레이어별로 좀 달라요. 이거는 그냥 룰 보고 하시면 되는데, 그냥 인원수가 줄어들면 조금씩 몇 개씩 빼요.
네. 음.
자, 이걸 선 플레이어가 한꺼번에 이렇게 다 굴립니다. 이렇게 나와 있겠죠. 그러면 굴려있는 주사위를 가지고 선 플레이어부터 돌아가면서 하나씩 고르시면 돼요.
네.
이게 총 주사위가 12개거든요.
네.
그래서 모든 플레이어가 주사위를 3개씩 쓸 때까지 돕니다.
아, 네.
4개씩이 아니고요.
네.
3개씩입니다. 네, 남습니다.
남겠네요. 음.
3개씩 쓰는데, 그럼 선 플레이어가 예를 들어서 이걸 골랐다.
네.
그럼 이거를 하나 가져오신 다음에 5, 성곽 같은 그 component가 있는데 여기에 이걸 끼웁니다.
아, 네. 올려놓고.
끼우시고요. 그다음에 이거를 배치를 하는데 어디다 배치를 하냐면 그 게임 보드의 왼쪽 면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가 성이고요.
네.
그다음에 도시 상단, 도시 중단, 도시 하단 지역입니다. 네 군데 지역이 있어요. 네 군데 중에 원하는 곳에다가 놓으시면 돼요.
네.
그럼 그 다음 플레이어가 또 하나를 이렇게 골라갖고 이렇게 꽂아서 놓습니다. 원하는 곳에다. 이런 식으로 놓는데 주사위를 놓을 때 이게 A phase예요.
네.
그러니까 phase를 깜빡어서 제가 설명 안 드렸는데 일단 그렇죠.
아, 네. 놓는 거.
네, 주사위를 선택해서 놓는 게 A phase입니다.
왠지 요약표가 있을 것 같은데 없나요? 아,
여기 있어요. A phase.
아, 여기 있구나.
주사위를 선택을 한다.
네. 네.
그 다음에
놓는 게 B인가요?
뽑는다.
아, 죄송합니다.
네.
A phase는 주사위를 굴리는 phase. 그다음 B phase는
음,
주사위를
주사위를 가져와서 배치하는 phase. 그다음에
C가 이제
C phase는 주사위를 회수를 하면서 액션을 하는 phase.
음,
실제로 이제 액션하는 phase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D phase는 이 선을 바꾸는, turn order를 바꾸는 phase고, E phase가 이 영향력에 대해서 뭔가 내가 수입을 받는 phase고, F phase가 항해에 투자를 하는 phase인데 차례대로 설명드릴게요. A phase는 일단 굴리고 B phase에는 돌아가면서 3개씩 다 배치만 하는 거예요.
예.
바로 액션을 하는 게 아닙니다.
아, 네.
모든 플레이어가 3개씩 다 배치를 해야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는데 배치할 때 조건이 있어요. 이미 한 명이 이렇게 놨어요. 근데 그 다음 플레이어가 여기 똑같은 곳에 또 놔요.
네. 네.
그러면 주사위를 어떻게 놔야 되냐면 높은 주사위가 가장 왼쪽에 가야 되고요. 그 다음 주사위가 여기 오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놓여 있는데 이건 아니고
이런 거? 똑같은 거?
이렇게 놓여 있다고 치죠. 2, 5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누군가 5를 썼어요.
네.
이 사이에 끼워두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두면 됩니다.
아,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그럼 숫자가 같은 걸 놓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같은 걸 놓으면 먼저 놓은 쪽이 왼쪽으로 갑니다. 이 상태에서 5가 들어오면 나중에 들어온 5가 여기로 가는 거겠죠.
네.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자기 거 놓는데 또 넣을 수 있네요.
또 놓을 수 있습니다. 상관없어요. 네. 주사위 주위는 밑에 받침 색깔을 보고 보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데 놓을 수 있어요.
아, 네.
한 군데 놓을 수 있는 주사위 개수는 제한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 타일들이 있는데 이거는 중립 타일이거든요. 4인플일 때는 안 쓰고요. 2, 3일 때만 뭐 경우에 따라서 배치를 하는데 이것도 주사위 눈이라고 보시고 배치를 해주시면 돼요.
거의 주사위가 놓여져 있다.
아, 쟤도 중간에 띄우고, 예.
이게 놓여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3보다 뭐 작거나 큰 거는 이걸 중간에 두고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주사위를 3개씩 쓸 때까지, 그러니까 요거 각자 3개씩 있으니까 이걸 다 쓸 때까지 배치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배치가 다 끝나고 나면 이제 C phase가 그겁니다. 배치되어 있는 주사위를 회수를 하면서 액션을 하는 거예요.
빼면서
네.
자, 그럼 회수할 때 액션은 어떻게 하냐면은 우선 예를 들어서 그러면 위칸부터 합니다. 그러니까 성부터 놓여져 있는 주사위 다 처리하고요. 그 다음에 도시 상단에 있는 주사위 다 처리하고 중단, 하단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요. 상단에 있는 주사위를 이렇게 그것도 가장 왼쪽에 있는 사람부터 이거 빼면서 주사위를 높은 걸로 온 사람이 먼저 하는 거죠, 액션을.
네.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이렇게 주사위 쭉 놓여졌으면 왼쪽부터 차례대로 빼면서 액션하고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상단부터 설명드릴게요. 상단은 특별한 건 없고요. 그냥 이거 회수하고 회수된 주사위는 받침과 통째로 가져가서 처음에 여기 3개가 놓였었잖아요. 거기 그냥 다시 회수하시면 돼요. 놓여져 있는 채로 이렇게. 회수를 하면서 뭘 하냐면 여기 옆에 4개의 호위 타일이 있습니다.
네.
4개 중에 하나를 가져가시면 돼요.
음흠.
선택해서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보정 토큰이라고 부르는데 왕관이 2개가 그려져 있는 이 위에다가 항상 놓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가져가시면 이것도 같이 가져가시면 돼요.
네. 어허.
기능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이런 것들 보시면 다 번개 표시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가져가는 즉시 뭔가를 받는 거예요.
예. 음.
그걸 가져가면서 받으시면 됩니다. 바로. 우선 그래서 이거는 그냥 하나씩 받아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4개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주사위가 사실은 4개까지만 효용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이상은 놔봤자 가져갈 게 없어요.
아. 네.
의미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상단은, 성은 호위타를 가져가는 거고, 상단, 중단, 하단은 다 캐릭터 카드를 추가로 가져가는 곳이에요.
음.
상단 같은 경우에 이 옆에 있는 4개, 중단은 여기 4개, 하단은 여기 4개. 이거 4개 중에 하나를 가져가시는데, 가져갈 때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이걸 사용하신 플레이어가 여기 있는 이 4개 중에 원하는 걸 제일 먼저 가져가겠죠?
네.
그러면 하나를 골라서 이걸 가져가시는데, 가져갈 때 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예.
호위 타일은 공짜고요. 캐릭터는 무조건 비용을 지불해야 돼요.
어.
얼마냐면 그게 얼마냐면 영향 숫자만큼이었나? 잠시만요. <laughs> 헷갈리는데. 수를 할 때
여기 써 있는 거 이거 아니에요? 아닌가?
아닙니다. 왼쪽 상단 모서리는 아니, 아, 네네네. 이게 좀 특이합니다. 어떻게 가져가냐면요. 비용은 둘 중에 하나로 지불을 해요.
음.
군사력으로 지불을 하던가 돈으로 지불하던가 둘 중에 하나인데, 그게 어떻게 결정되냐면 이 캐릭터 카드에 좌측 상단을 보시면 이렇게 돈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돈을 지불해야 되고요.
음.
방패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군사력을 지불해야 돼요. 그걸 어디서 지불하느냐? 처음에 여기 나는 돈 7원, 군사력 7원을 가지고 해요. 무조건. 이게 디폴트 값이거든요.
아.
모든 플레이어가 동일합니다. 여기서 이제 지불을 하고 캐릭터 카드를 가져오시면 되는데, 얼마를 지불해야 되느냐?
네. 예.
내 주사위 눈금만큼 지불하시면 돼요.
<gasps> 아, 빨리 가져오면 비싸게 사야 되네요.
그렇죠. 큰 걸로 오면 먼저 가져간다는 장점은 있는데 주사위 눈금만큼 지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싸게 내야 되는 거죠.
아. 네.
네.
그런 아이러니함이 좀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뭐 예를 들어서 5를 이렇게 회수를 하면 이 중에 뭐 4개 다 돈이네요.
온,
그럼 5를 까고 이걸 가져가시면 되죠.
와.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색깔은 상관이 없나요? 주사위 색깔은?
색깔은 상관없습니다.
어, 거인?
색깔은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져가시면 되고요.
네.
근데 보시면은 이 색깔이 그 카드를 가져가실 때 일단 혜택이 있습니다.
네. 음,
그 각 영향력 트랙 있죠?
네.
그 숫자만큼 즉시 올라가고요.
아,
그 다음에 밑에 번개 표시가 있으면 그거대로 바로 혜택 받으시면 되고, 번개 표시가 아니고 뭐 C나 또 느낌표나 E나 이런 것들은 마찬가지로 이 밑에 똑같이 배치를 하고 해당되는 페이지에 보너스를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일단 기본적으로는 영향력 올리는 것 때문에 받는 거고, 그 외에 이제 밑에 부가 보너스 때문에 받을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져가시고, 근데 만약에 이게 중립주사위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진행하다가. 그러면 이것도 처리를 해줘야 돼요. 중립주사위가 나오면 남아있는 카드들 중에 이 영향력 숫자가 제일 높은 거 한 장을 버립니다. 그리고 중립주사위가 이렇게 뒤집어져요.
어, 네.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영향력 카드가 응?
이거 살려다가 포기해도 되나요? 저 사람이 살려다가 포기해도 되나요?
네. 아, 네.
네.
만약에 내가 뭐 이렇게 주사위 숫자가 2인데 없어요, 돈이.
음, 음.
그러면 못 하잖아요. 그럼 포기할 수 있습니다.
아,
포기하면 네, 고난 액션이라 그래서, 그쵸. 말이 고난이지 그냥 점수를 줘요. 돈 2원과 군사력 2가 올라가고 그냥 카드는 못 가져가고 이것만 회수하면 됩니다.
아, 네.
그것도 가능해요. 네. 가능하지만 웬만하면 그렇게 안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 중립주사위 처리할 때 영향 숫자가 똑같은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런 경우에는 그냥 가장 왼쪽에 있는 걸 뒤집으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처리하시고, 그렇게 해서 상단, 중단, 하단 똑같이 처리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다 처리를 하고요. 그게 C phase고요. 그 다음에 D phase는 새로운 차례 순서를 결정합니다. turn order가 바뀌거든요. Turn order 바꾸는 거는 이번 턴에 내가 가져간 왕관을 숫자를 가지고 결정을 하는데, 일단 turn order 트랙에 보시면 왕관이 이미 있어요.
음, 제일 많은 이거네요. 왕관.
3등 했던 사람은 기본 왕관 2개를
아,
두 개를 시작하는구나.
먹고 해요. 그 왕관에다가 그 다음에 네, 여기 호의 타일에 보시면 왕관이 있죠.
아까 가져간 거?
이거 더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 왕관 토큰들이 있어요. 아, 이거 참 설명해야겠다.
아, 깨알같이.
이 왕관 토큰은 처음에 게임 세팅할 때랑 라운드 바뀔 때마다 계속 위치가 바뀌는데, 어떻게 놓냐면 카드를 이렇게 쭉 깔아놓고요. 이 왕관 토큰 4개도 다 이 4개의 영향력 토큰 그 아이콘이랑 똑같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 가장 안쪽에 있는 카드들부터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가장 먼저 나오는 색깔 카드마다 하나씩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색깔에 맞는 초록색.
먼저 보고 그 다음 보고 그 다음 보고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이 카드를 가져갈 때 이걸 같이 가져가요. 그런 다음에 왕관을 비교를 해서 turn order 결정할 때 이것도 개수로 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비교해가지고 이걸 바꾸면 됩니다. 근데 바꿀 때 동점이다.
음, 음.
그러면 동점이었으면은 무조건 순서는 바뀝니다. 그 사람은 나중에 했던 사람이 먼저로 올라가요.
아, 네.
그렇게 해서 turn order 바꾸는 게 D고요. 그 다음이 이 phase는 영향력에 대한 수입을 받는 단계입니다.
음,
영향력에 대해서 수입을 받는데 얼마를 받느냐?
다르네요, 트랙마다.
예를 들어서 노란색 플레이어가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 있다고 칠게요. 네, 그죠? 이런 식으로. 이 상태에서 내가 어떻게 할까? 그걸 가지고 있다고 해보죠. 네, 그렇게 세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영향력 수입 phase 때 어떻게 받냐면은 이 phase 때 좀 특이해요.
음,
자, 이 내가 현재 사용했던 주사위 세 개가 있죠. 그거 색깔을 봅니다. 그게 이 영향력 트랙 색깔이랑 똑같아요.
아, 이제 색깔을 보는구나. 네.
그래서 그냥 숫자는 보지 마세요. 색깔만 보시면 돼요.
아,
이때는 보라색이다. 보라색 영향력 트랙에 대해서 내가 수입을 받는 거예요.
음,
얼마를 받느냐? 내 현재 트랙이 올라가 있는 거 옆에 있는 이거만큼. 이거는 순례자가 두 칸을 가는 거겠죠.
일꾼 두 개. 아, 두 칸 가기.
그런 느낌이고요. 이런 거는 내가 여기 있으면 옆에가 3이죠.
3원.
돈,
돈 3원이 올라가면 되고요. 이거는 점수 4점이 가면 되고, 이거는 군사력이 올라가면 되고, 이런 겁니다.
네. 예.
이렇게 세 개니까 회색, 보라색, 녹색에서 한 번씩 보너스를 받으시면 되죠.
같은 색이 두 개면 두 번 올라가나요?
두 번 받는 거죠. 두 번 받습니다.
아, 두 번 받고, 와, 짱이네요.
네, 두 번 받습니다. 네. 근데 군사력하고 돈은 20이 최고기 때문에 20이 넘어간 거에 대해서는 받을 수 없어요.
아하, 네.
이거는 참고하시고, 그렇게 해서 수입을 세 번 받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처음에 주사위를 고를 때도 단순하게, 그쵸, 주사위를 고를 때 뭐 이거 먼저 가져갈 거를 생각해서 놓는 것도 있지만 이 색깔 때문에도 고민을 하게 돼 있어요.
그걸 생각하고 해야겠네요.
그런 점에서 조금 특이한 주사위 드래프팅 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무조건 주사위 눈이 높다고 좋은 건 아니다 인 거죠. 이 영향력을 받을 때는 주사위 눈금하고 상관없이 색깔만으로만 받으니까.
네.
자, 그렇게 하시고, 그래서 수입을 받고 나면 그 다음 F 단계가 여기는 지금 없는데 여기입니다. 항해술에 투자하는 단계예요.
음,
이거는 3플레이어부터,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이제 D phase 때 선이 바뀌었잖아요.
영어라니. 바뀐? 네.
그래서 영향력 보너스 받는 거랑 그 다음에 항해술 투자하는 거는 바뀐 순서대로 해서 받으시면 되는데 크게 상관이 있진 않아요, 사실.
네.
3플레이어부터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항해술 중에 하나의 투자를 하고 싶으면 해도 돼요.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거든요. 그러면 뭘 써야 되느냐? 이 숫자만큼 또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데 그 위에 있는 이 마커대로 지불하시면 돼요. 앞에 거 세 개는 돈으로 지불하는 거고요.
네.
뒤에 거 세 개는 군사력으로 지불하는 겁니다.
군사력. 네.
똑같이 내시고 지불하시면 자기 토큰을 그 카드 위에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아하.
그리고 한 카드에는 네 디스크가 하나만 올라갈 수 있고요.
네.
이 항해술은 게임 끝나고 올라가 있는 사람들은 이 적혀 있는 대로 조건을 맞췄으면 뭐 그만큼 점수를 더 받는 거예요. 도중에는 전혀 상관없고요. 네, 그것 때문에 놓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F phase 항해술 투자까지 끝나면 한 라운드가 끝나는 겁니다. 끝나면 다음 라운드가 되면 시작하기 전에 우선 놓을 수 있어요.
이거 딴 사람도 놓을 수 있나요, 여기?
네, 놓을 수 있습니다.
페널티가 없고요? 늦게 놔도?
뭐 그건 상관없어요. 네.
어,
그렇게 해서 놓을 수 있고, 그 다음 다음 라운드가 시작되게 되면 어차피 이 카드들은 다 없어졌을 거예요.
네.
다시 여기서부터 12장을 깔고 그다음에 호위타일 가져갔던 거 다시 반납하시고 그렇게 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하고요.
아하.
그렇게 해서 4라운드가 끝났을 때 일단 뭐 진행하는 도중에 점수 간 거 있을 거고 거기에다가 마지막으로 요거대로 점수 계산을 합니다.
네.
아, 여기 F phase가 나와 있네요.
아, 아, 네.
F phase. 항해술에 하나 투자한다. 있네요. 이거는 이제 게임 끝나고 점수 계산하는 거거든요.
네.
첫 번째로 요거 세 개부터 설명을 드리면 아이고. 첫 번째는 항해술 투자에 대해서.
음,
요거는 카드가 여러 장이거든요. 랜덤으로 6장만 깔고 해요. 그래서 카드마다 어떤 능력인지는 설명이 매뉴얼에 잘 돼 있기 때문에 그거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일이 설명들이 좀 많아서 그거대로 해서 이제 보너스를 받으시면 되고, 그다음 두 번째는 이 영향의 트랙.
음악, 네. 네.
여기서 영향의 트랙 위에 보시면 이렇게 점수 타일을 깔아놓고 시작을 해요.
네.
요거대로 받으시면 돼요. 가장 멀리 간 사람이 맨 위에 있는 점수, 두 번째 간 사람이 그 밑에 있는 점수, 세 번째 간 사람이 밑에 있는 점수, 이대로 받으시면 됩니다.
음, 네.
근데 동점이다. 동점이면 먼저 도착한 플레이어가 이긴 겁니다. 근데 밑에 깔려있는 플레이어가 이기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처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느낌표.
예, 저거는 뭐냐면은
여기 승점 카드가 깔리나 보죠?
네, 승점 카드가 깔립니다.
이런 거?
요런 것들. 네, 그런 거에 대해서 점수 받으라는 뜻이에요. 이런 카드들에서 점수를 받아라 이 뜻이고요.
음, 네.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거, 이거는 졸업장인데 뭐냐면 내가 이렇게 깔아놓은 캐릭터 카드들 있잖아요. 그 카드들 중에 이 영향의 숫자 밑에 보시면 이렇게 무슨 메달 같은 게 있는 게 있어요.
네. 아, 네.
이게 졸업장이거든요. 보시죠. 그래서 이게 각자 다른 종류별로 몇 개를 모았느냐, 그게 이겁니다.
음,
그러니까 다른 종류로 3개를 모았으면 4점, 4개 모았으면 8점, 5개 모았으면 12점 이런 뜻이에요. 세트별로 점수를 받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네, 졸업장 점수까지 받고 나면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게 이제 게임 끝났을 때 남아있는 군사력, 남아있는 돈, 그 다음에 남아있는 왕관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4라운드 끝날 때 받았을 거예요.
네.
그 숫자를 다 합쳐요. 다 합친 다음에 나누기 2를 해서 반내림합니다.
네. 나누기. 네. 승점으로. 음,
반내림해서 그거대로 승점을 받으시면 돼요.
예.
그거까지 계산했을 때 이제 가장 크신 분이 승리를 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여행, 요거 조금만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이것도.
요거랑 요거랑 지금 그림이 거꾸로인데
아, 순서가 반대다. 저거는 1부터 커져야 되고, 이렇게 놔야 되고, 이건 이렇게 내요.
아, 네네네네. 그렇게 놓으시면, 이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리하신데? 네.
그 다음에 순례자는 별거 없어요. 그냥 거기 갔을 때 이거대로 그냥 다 대부분
받으면 돼요?
먹고.
다 번개거든요. 그거대로 뭔가 그냥 받는 겁니다.
아, 먹고 이거 치우나요, 이거는?
네, 뺍니다.
아, 일회용이구나.
여기 종 하나 그려져 있는데 종은 어떻게 받아요? 노란색 종.
종이 이거였는데?
종이, 아니, 그거는 졸업장 마커는 이거고요.
이걸로 친다는 건가?
요건
아, 종이,
종.
종이 뭐였더라?
종이 저거예요, 저거. 목표.
그거는 봐야 할 것 같아요. 이것도 타일도 종류가 많은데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종 같은 경우에는
저것도 미션인가 보다.
봐야 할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순례자 이동 같은 경우에는 자기 순례자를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고,
도착한 거 가져가요?
이동할 때 근데 무조건 뭐 이렇게, 이게 한 칸이겠죠? 이렇게 한 칸.
네, 그렇습니다.
이게 만약에 두 칸이면은 내가 예를 들면 여기서 두 칸 이렇게 갔다.
지나가도 먹겠죠?
이렇게. 이것도 먹어요? 아니면은 멈춰야 먹어요? 지나도 먹겠죠?
제가 이걸 못 봤네요.
지나가도 먹을 것 같아요. 먹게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먹으면은 갖고 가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도착하면은 여기 있는 거 내가 받고 다른 사람이 또 와도 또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거 아까 제가 여쭤봤는데,
아, 여기 있네요. 경유지로 이동했을 경우에는, 목적지가 경유지일 경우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네.
우와, 못 받는다.
근데 수도원으로 이동을 했다.
딱 멈춰요.
그러면 이걸 가져가는 게 아니라 거기에 내 디스크를 배치를 합니다.
네.
아, 남도 받을 수 있네요.
디스크를 배치를 하고요. 본인의 디스크가 없을 때만, 그러니까 난 한 번밖에 못 가는 겁니다. 다른 플레이어 디스크가 이미 있을 경우는 그냥 그 위에 겹쳐서 올려놓으시면 돼요.
아,
그리고 그 보너스를 그냥 받으시면 됩니다.
지나가도 그러면
잠시만요. 경유죠, 수도.
괜찮.
지나가도 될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면 여기 5, 6이면은 6칸 갔는데 못 먹고 간다 그러면 좀 너무 그러니까.
지나가도 됩니다. 네, 지나가도 됩니다. 지나가도 됩니다. 여기 나와 있습니다. 수도원에 도착한 이후에도 이동 칸수가 남아서 원한다면 더 이동해도 된답니다.
와, 여러 개 먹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래서 여러 개에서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짱이네. 네. 네.
그냥 그렇게 해서 보너스를 많이 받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사실 이런 순례자 타일이나 그다음에 항해 카드, 그다음에 캐릭터 카드들은 능력이 좀 다양하긴 한데 사실 아이콘이 잘 돼 있기는 해요. 근데 간혹 이렇게 텍스트가 좀 적혀 있다거나 아이콘만 봐서는 살짝 헷갈리는 게 있는데 그런 거는 번역해 주신 분이 다 잘 해주셨기 때문에 보라에서 다운받으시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코임브라를 잘 발달시켜 주시면 승리를 할 수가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끝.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